안녕하세요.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문경시 호계면 지천리에 나와 있습니다. 폐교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예전에 고시원으로 사용하던 곳입니다. 지금은 관리를 하지 않아 운동장은 풀이 무성합니다. 문경시청 기준으로 13km 거리에 있습니다. 차량으로는 20분가량이 소요됩니다. 지천리에서 마을이 밀집한 지역과 떨어져 있습니다. 폐교가 정면으로 바라보는 곳은 남쪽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지, 면적은 3필지 2814평입니다. 학교 건물 뒤 예전에 사택으로 사용하던 건물은 경기도에서 요양차 오신 노부부분에게 양도하셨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이곳에 내려와 건강을 회복하셨다고 하네요. 아래로 내가 살펴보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동상은 화랑 동상입니다. 학교 운동장에는 보통 세종대왕이나 이순신 장군 동상을 많이 세우는데 신라의 화랑을 동상으로 세워둔 학교는 처음 봅니다. 운동장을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오래 비워두어서 잡초가 무성합니다. 저기 플라타너스 나무가 있네요. 지금 초등학교에는 사라졌지만 예전 초등학교 운동장에는 플라타너스 나무가 심겨져 있었습니다. 차량이 서 있는 곳이 교문입니다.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운동장에 경작하고 있는 농작물은 사택을 매수하신 노부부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집이 사택으로 사용하던 곳입니다. 지금은 노부부가 거주하시는 곳입니다. 동네와 떨어져 있어서 외지인이 거주하기에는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영상을 촬영하면서 거주하시는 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음료수도 주시면서 마당 의자에 앉아 얘기를 나누다가 왔습니다.
인자하신 분이셨습니다. 학교 뒤편입니다. 창고로 사용하던 건물인 것 같네요. 이곳에 책상이나 의자 등 학교에서 필요한 것들을 보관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텃밭입니다.
해보았습니다.
사택을 사용하시는 부부께서 경작하신다고 합니다. 지붕이 모습입니다. 건물이 많이 낡았습니다. 유리창이 깨졌네요. 사람이 살지 않는 건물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문이 잠겼습니다. 계단을 올라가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릴 때 보던 초등학교 복도의 모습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전 고시원으로 사용할 때의 모습인 것 같네요. 복도 양쪽으로 3개씩 방이 있었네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구들이 널브러져 있어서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외부에 있는 나무가 고시원 방안을 가려서 햇빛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제 나가 보겠습니다. 이 복도 끝으로 가면 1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오기 전 유리창 깨진 곳이 1층으로 들어가는 문이었으나 잠겨 있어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계단을 내려가서 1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은 나무가 울창해서 햇빛이 들지 않습니다. 1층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보이네요. 이 건물은 학생들이 사용하던 외부 화장실이었던 같습니다. 1층은 2층과 구조가 동일합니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신 폐교의 매매 금액은 7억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위 전화번호로 연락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 영상 촬영 무료로 해드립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